광남프린트 71번. 자, 수능특강 6강 2단계 8번. 자, 해볼게. 봐봐. 자, 이렇게 써있어. 자, 그런데 배웠어 이거? 야, 못 풀겠는 사람 손 들어봐. 그치? 자, 은호야, 이거 배운 적 있어 없어? 없어? 모르겠네. 모르겠다 야. 진짜 모르겠다 야. 자, 모르겠다 무슨 뜻이야? 뭐라고?
그냥
써본다의 줄임말이지. 단 뭐다? 표를 그린다. 맞아? 모르겠어. 그냥 써보는 거야. 자, 그러면 1부터 6까지에서는 루트 3을 곱하래. 자, 은호야 대답해봐. 초항이 몇이야? 대답해야 돼. 초항이 몇이야? 응?
A.
어, A. 자, 두 번째 항이 몇이야?
루트 3.
루트 3A? 누가 더 커?
루트 3.
어, 세 번째 항 몇이야? 조금만 빨리 하자.
3A.
네 번째 항.
3 루트 3.
다섯 번째 항.
9A.
여섯 번째 항.
9 루트 3A.
일곱 번째 항.
9 루트 3A 마이너스.
아니. 자, 여기 6까지잖아. 6 넣어주면 일곱 번째 항이 일곱 번째 항까지 나와 있는 거야. 알겠지?
어.
어, 몇이야?
18, 아, 20, 27A.
여덟 번째 항이?
27A 마이너스 3.
아홉 번째 항이?
27A 마이너스
제일 큰 게 뭐야?
27A.
그치. 계속 커지다 이제부터 작아지지. 맞지? 자, 이게 몇이야? 얘가 81. 따라서 A가 몇이야? A가 3. 자, 따라서 A가 3이야. 자, 그런데 여기가 3이지? 자, 그러면 AM과 같아져야 돼. 어차피 여기선 증가함수니까 같아질 수 없어. 맞아? 그 다음부터 얘한테 어떻게 돼? 3부터 빼면 되겠지? 그치? 3부터 빼면 돼. 몇 번 빼주면 될까? 자, 81에서 빼주면 된다고. 3 곱하기 K를 빼면 이게 몇이 나와야 돼? 3이 나왔으면 좋겠어. 그치? 자, 그러면 이거 계산 봐. 3으로 나누고 시작하는 거야. 나누기가 제일 먼저야. 3, 2, 6, 3, 7, 21 마이너스 K는 1, K는 26이야. 얘부터 시작해서 26번 빼야 된다고. 26번. 알겠어? 이건 한 번 뺀 거야. 이건 두 번 뺀 거야. 알겠지? 그럼 26번 뺄 거면 26번 뺄 거면 7 플러스 26이겠지. 지금 몇이야? 33번째다. 라는 뜻이야. 이해됐어? 자, 질문. 뭘 배웠어? 뭘 배웠는지 알아야지. 얘 뭘 배웠어? 모르겠다? 써본다의 줄임말이야. 알겠지? 다른 거 배운 거 아무것도 없어. 됐지?